마지막까지 함께 힘냅시다. 수능 완성이에요. 더 이상 자세하고 더 이상 정확하고 더 이상 여러분들의 이런 그 눈높이에 맞추는 그런 수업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연구하면서 하고 있어요. 자, 이번 경우에는 빈칸이 앞에 나왔습니다. 오, 빈칸이 앞에 나왔어. 되게 빨리 풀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에도 저희가 두 문장 가지고 문제 푼 적 있었죠? 오늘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빈칸이 이렇게 딱 앞에 나왔다. 그러면 앞에가, 앞에가 일반적 진술이기까지 해. 그러면 주제의 확률이 더 높아지고요. 물론 빈칸은 주제라고 했어. 그죠? 그러면 앞뒤 문장을 보고 한번 하는 게 좋고요. For example은 됐다고 봐. 그리고 소거법. 그 두 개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봐봐요. Even if some cultures, 어떤 문화, 그리고 every culture at some time or another. 그래서 뭐 어떤 시기에 혹은 뭐 어떤 또 다른 시기에 one on some or another니까 어떤 시기에 그런 모든 문화가 혹은 어떤 문화가 emphasize 강조할지라도 even if죠. Stability and tradition over change. 어, 여기서 이렇게 over가 나오면 뭐뭐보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어, 변화보다는 안정성과 안정성과 전통을 강조한다 할지라도요. 자, 여러분 논리적인 머리 굴려봅시다. 논리적인 머리 굴려봅시다. 어, 우리가 딱 이 문장을 봤을 때 even if 양보절이 나오면서 일부 문화가 강조한다 할지라도, 얘네들을 강조한다 할지라도 문화라는 게 항상 안정적이고 전통적인 것만 갖고 있나요? 아니죠. 계속 변하죠. 지금 우리 사회 얼마나 많이 변해요. 옛날에 그렇게 전통을 고수하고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 이런 우리나라 사회에서조차도 문화는 변했습니다. 그러면 아마 문화가 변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겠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바로 뒷문장을 봅시다. Within a particular culture, 어떤 특정 문화권에서, 문화권 내에서 its participants, 그 문화의 구성원들은 often disagree, 어, 동의하지 않기도 하고요. Attempt to steer, steer라고 하는데 steer는 나아가게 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걸 잘 몰라도, 그걸 잘 몰라도 뒤에 봐봐. 그 문화를, 그 특정 문화를 다른 방향으로 시도를 한다. 요렇게만 봐도 오, 그치, 그치. 그 특정 문화권 내에서도 사람들은 자주 반대도 하고요. 흔히 반대도 하고 시도합니다. 다른 방향으로 그 문화가 가도록. 그래서 thus가 나오죠. Thus. 따라서. Generating change. Change를 일으킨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까지만 딱 봐도 아, 문화가 그렇게 하더라도 결국 변화한다라는 이런 의미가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한번 우리 보자고. History reveals. 역사는 드러냅니다. 무엇을? All cultures evolve. Evolve 뭐예요? 진화하다죠. 진화하다. 변화랑 같죠. 어. 보통은 변화하지만 변화하면서 좀 더 낫, 좀 더 좋게 되긴 하니까 그 시대에 맞게 변화하고 나니까 진화하다 맞는 것 같아. 이거 일 번 맞는 것 같아. 근데 밑에 한번 보면서 우리 소거법을 적용해 볼까요? Gradual shift can occur without human intervention. 사람들이 한다고 했는데 without이 말이 되나? 사람들이 한다고 바로 뒷문장에 나왔잖아. Participants가 그렇게 한다고 나왔잖아. 아니죠? Cultural advancement. 이것은 요구합니다. Complete disconnect. 완전한 disconnect는 아니지. Disconnect가 될 수가 없지. 문화가 갑자기 싹 새로운 것으로 바뀐 게 있어요? 없잖아요. Recent rapid cultural changes have primarily been driven by government가 여기 왜 나오니? 구성원들이 한다고 했잖아. Accepting diversity allow us to jump right into the next massive transformation이라고 했는데 지금 accepting diversity가 어디 나, 나온다고 볼 수도 있다. 왜냐면 이거 다 다양성이잖아. 어떻게 보면. 그죠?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럼 지금 우리가 딱 걸리는 게 두 개네. 진화하는 것과 어, jump right into잖아. 너무 급격한 거 아닐까? Jump into 때문에 난 이게 좀 약간 떨어질 것 같은데 우리가 뒷문장을 다 안 봤어. 한번 보자. That is, 즉 there is no perfectly uniform or stable culture. 완전히 동일하거나 완전히 아주 완벽하게 stable, 안정적인 문화는 없다. And even if some cultures, 어떤 문화들은 시도를 해요. Isolate themselves, 자기들을 고립시키려고 from outside world, 외부 세계로부터 고립시키려고 하더라도 모든 문화들은 are to various degrees, 어, 다양한 정도로죠. To a degree는 원래 어느 정도까지 뭐 이런 뜻인데 다양한 정도까지로 되겠네요. A 대신에 various가 나왔으니까 open systems. 그러면 모든 문화들은 open system이다. 음, 열려져 있는 시스템이고 어느 정도 다양한 정도로 그리고 피할 수 없는 그런 공유와 섞임을 섞임이 있다. 피할 수 없는 of elements of different cultures. 다른 문화의 요소들과 피할 수 없이 공유가 되고 섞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만 보면 그죠? 나는 딱 봤을 때 답이 일 번이라고 보이네. 왜? 우리가 jump into 한다는 거는 바로 뛰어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완전 갑자기 확 바뀌는 거야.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니? 피할 수 없이. 피할 수 없이 필, 필연적으로 섞인다고 했잖아. 섞이는 거지. 섞이면서 서로 맞춰가면서 변화해 나가는 evolve가 더 맞겠지. 그죠? 바로 jump right into 요건 너무 급진적이고 음, 제가 그때 한번 얘기했을 텐데 절대적인 이런 표현이 나오거나 막 이러면은 좀 조심해서 보십시오 했는데 난 요 right 때문에. 그리고 jump into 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어때 문화가 갑자기 다른 문화로 확 뛰어들어가. 그건 아니죠. 그래서 답 일 번. 알겠지? 되게 쉽지? 빨리 빨리 풀었지? 빨리 풀었어. 빨리 푸는 거야. 내가 지금 이런 저런 저런 이런 <laughs> 말을 해서 그런 거야. 삼 분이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선지를 볼 때 선지를 좀 더 꼼꼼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요번 수능부터는 선지를 꼼꼼하게 읽고 소거법 적용하는 것이 하나의 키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이 여기서도 선생님은 좀 어휘구를 여러분들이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거든요. 한번 자세하게 읽는 십일 강 다시 이 번 보겠습니다. Even if, 비록 some cultures, 일부 문화가 혹은 모든 문화가 at some time or another, 어떤 시기에, 어떤 시기에, 어떤 시기에 모든 문화가 혹은 일부 문화가 강조한다 할지라도 stability and tradition over change, over 여기서 뭐뭐보다예요. 변화보다 어, 안정성과 전통을 강조한다 할지라도 even if 요것 때문에 선생님이 어, 논리적으로 생각하라고 한 거야. 그런다 할지라도 바로 안정성과 전통을 계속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가 뒤에 나올 거예요. History reveals, 역사는 보여줍니다. That all cultures evolve. 모든 문화가 진화한다는 것을 역사는 보여줍니다. 드러냅니다. 그치? 답 맞잖아.
이렇게 풀 수 있다고. <laughs> 되게 잘난 척하지. 자, 요거 자체가 앞에서 제가 봤을 땐 주제문인 것 같아요. Within a particular culture, 어떤 특정한 문화 내에서, 특정한 문화 내에서 its participant, 그 구성원들은 often, 자주 disagree, 동의하지 않고, 음, 그쵸. 무조건 동의하는 게 아니라 의견을 달리한다. 동의하지도 않고 시도를 합니다. 뭘 시도하냐면 steer 단어를 몰라도 어, 단어를 몰라도 그 문화를 다른 방향으로 시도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 모든 어휘를 모른다고 해서 내가 모르는 어휘가 나왔다고 해서 쫄면 안 된다고. 자, steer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지금 알아도 꼭 알아도 나아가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없었어도 됐어요. 그 문화를 다른 방향으로 시도한다. 어, 그래서 어쨌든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시도를 합니다. 그 구성원들은 자주. 그래서 따라서 generating. 자, 콤마 ing죠. 콤마 ing. 따라서 발생시킵니다. 변화를. That is, 즉, there is no perfectly uniform. 완전하게 획일적이거나 혹은 안정적인 그런 문화는 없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또 even if some cultures attempt to isolate themselves, 그 일부 문화들이 시도한다 할지라도, 또 지금 even if 나왔어요. attempt 뭘 시도해? 고립시키는 거야. 자기들 자신을 외부 세계로부터 고립시키려고 하더라도 모든 문화들은 to various degrees인데 원래는 to a degree예요. to a degree는 무슨 뜻이에요? 어느 정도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 a 대신에 various가 나서 다양한 정도로 모든 문화들은 개방적인 시스템이다. 개방적인 체제이고 그리고 there is 뭐가 있어요? 피할 수 없는 inevitable 필연적인, 알았지? 피할 수 없는 필연적인 sharing 그런 공유와 그리고 혼합이 있습니다. 무엇에? Of element of different cultures, 서로 다른 문화의 요소들이 필연적으로 공유되고 혼합이 됩니다. 여기까지 읽으면 바로 나올 수 있겠지. 음, 갑자기 변하지 않아. 어, 갑자기 변하지 않아. History가 진화하는 거구나. 어쩔 수 없이 공유 이렇게 해가면서. 그렇지? 변화하지만, 변화하지만 공유하고 섞이면서 변화하니까 바로 이게 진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The ambient environment. 자, 이 ambient가 주변의란 뜻입니다. 원래 우리는 surrounded environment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만 ambient가 좀 더 있어 보이는 단어예요. 꼭 기억해 주세요. 잘 나와요. 종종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 분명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ambient 주변이고요. 같이 합해서 ambient environment라고 하면 주변 환경. 그 주변 환경에서는 모든 인간의 문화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 문화가 위치한 주변 환경은 핵심 주어죠. 그래서 includes 포함합니다. 단수니까 주어가 단수니까 includes고요. 포함합니다. A variety of external factors. 다양한 외부 요소들, external factors, internal factors. 자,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그냥 한눈에 단어가 이 뜻이구나 하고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external factors, 그 외부 요인들. 어머나, 웬일이야. 나 여기 표시 안 해놨네. 외부의 요인들, 다양한 외부의 요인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인데 뭐 기후 변화라던가 침입이라던가 아니면 waves of immigration, 이민의 급증입니다. 자, 웨이브가 파도, 물결 뭐 이런 것도 되지만 급증이라는 단어 뜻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암기해 두세요. 근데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 들으면 좀 단어 암기가 잘 되지 않아요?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다는 학생들도 있는데 이 수업을 들으면서 여러분 그냥 기술만 얻어가지 마시고 어휘도 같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것과 같은 다양한 외부의 요인들이 포함해요. 그리고 나서 이 external factors들을 선행사로 받는 그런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또 여기 있습니다. That produces challenge, produce challenges, factors니까, 그치? 자, 이런 거는 어법으로 나오기 되게 좋겠네. 그래서 만들어내는, 일으키는 변화와 스트레스와 fluctuation이라고 하면 변동이죠. 변동을 일으키는 그런 음, 외부 요인들을 포함한다고 했는데 또 여기서 또 여기서 이 changes, stresses and fluctuations를 선행사로 받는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 또 왔습니다. 그래서 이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 또 작은 주격 관계 대명사절을 안고 있네요. Push cultures into adaptive transformation. 어, 적응적인 변화로 push A into B입니다. 문화를 이렇게 몰아서, 문화를 이렇게 밀어서 적응적인 변화로 만드는 그런 변화, 스트레스, 변동을 일으키는 그런 외부의 요소들을 포함합니다. 무엇이? 이 인류 문화가 위치한 주변 환경들이.
와우, 이 문장 좀 어려웠다. 그지? 그래서 아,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는 문장이거든요. 음, 어, 뭐, 저는 수능만 할 거예요. 그러면은 괜찮고, 내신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서. The timeless and pure culture. 영원하고 timeless, 시간이 없어. 영원한 거야. 자, 이거는 infinite도 될 수 있겠다. 그치? infinite. 영원하고 순수한 문화는 is a myth. 근거 없는 믿음이죠. myth의 정확한 뜻 꼭 기억해 두세요. 근거 없는 믿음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자, 요거는 좀 해석할 때 aspiration and vision of the future 그리고 unrealistic. 그래서 unrealistic이랑 of the future가 요 두 개를 꾸며주는 거예요. 열망과 비전이 비전이 이게 뭐 시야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환상이라는 뜻이 있어요. 어, 요거 기억해 두세요. 비전이 어, 환상, 상상 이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뭐 예지력이라던가 음? 미래에 대한 뭐 비전, 뭐 선견지명 뭐 이런 것도 얘기를 하지만 지금 보면 여기서 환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비전이 나오면 그 의미가 환상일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오케이? 그래서 영원하고 순수한 문화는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없다. 알았지? 여기서 지금 봤을 때 이 단어들 myth라던가 aspiration, vision 다 뭐야? 현실이 아닌 거야. 알았지? Even though가 아니다? 큰일 날 뻔했어. <laughs> Even 심지어 those conservative and traditionalist cultures 라고 했는데 자, 지금 those 그런 보수적이고 전통주의적인인데 전통 traditionalist 해서 이게 또 형용사가 됩니다. 전통주의자가 아니에요. 전통주의적인이라는 어휘입니다. traditionalist. 그래서 전통주의적인 그런 문화들조차도예요. 우리가 이 현대의 contemporary, temporary 시간, con은 together의 의미죠. 그래서 동시대의, 그래서 현대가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보고 있는 목적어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그런 문화들조차도가 됩니다. 문화들조차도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cultures가 결국엔 핵심 주어가 되죠. 그래서 have 나왔어요. 어, 그런 문화들조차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 아니고 have changed네. 음. 변화해 왔습니다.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그러니까 jump into는 진짜 아닌 거야. 아까도 내가 계속 jump into 안 돼, 안 돼. Jump right into 안 돼, 안 돼 그랬잖아. 서서히 변한 겁니다. 그리고 콜론이 나왔어요. Religious fundamentalism. 종교적인 근본주의예요. 근본주의, fundamental. Fundamental 그럼 근본적인 뭐 이런 의미잖아. 근데 근본주의, 종교적인 근본주의, which attempt to anchor to an idealized past. 자, anchor to 하잖아요. 자, 그럼 닻을 내리다예요. 닻을 내린다, 머무르다. 자, stay랑 같겠지. 그래서 이 이상적인 과거에 머무르려고 시도하는 주격관계대명사 그런 종교적인 근본주의도 근본주의는 is a modern creation, 현대적 창조물이다. With a transformative history, 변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현대적 창조물이다. 결국에는 이 종교적 근본주의도 보면 되게 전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옛날 방식 계속 고수하려고 하고 옛날의 믿음을 계속해서 가져오려고 하지만은 그것조차도 뭐예요? 현대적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너무 현대적으로 변해가면서 어? 그래도 종교는 유지해야 돼요 라고 우리가 종교 전통적으로 우리 종교의 전통을 지켜야 됩니다. 종교 근본주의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것조차도 결국에는 이 변, 극심한 변화에 계속해서 변화해 나가고 있는 현대인들이 종교를 모으기 위한, 종교에 좀 더 이렇게 귀의하게 하기 위한 그런 현대적 창조물이다. 그런 것조차도 종교적 근본주의조차도. 알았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나왔을 때 conservative and traditionalist culture, 응? 이것 또한 이것의 예로 religious fundamentalism이 이렇게 예로 나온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아, 이런 형이상학적인 지문이 나와버리면 여러분들이 어, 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것도 빈칸으로 보면 상당히 황당하지. 그치? 자, 어쨌든 십일 강의 이 번 주제요로 나올 수 있습니다. 주제요.
그래서 주제요는 결국 뭐겠어요? 모든 문화는 변화하며 진화해 왔다. 알았지? 주제요. 그리고 어법으로 나올 수 있는 게 꽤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서술형으로도 나올 법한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내용 일치불일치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휘 꼭 챙겨가세요. 저 어휘 때문에라도 수능만 준비하는 분들이라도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